바세린에 이것 하나만 섞었을 뿐인데 정말 제 얼굴이 달라졌어요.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먼저 변하는 게 바로 얼굴이라는 걸 요즘 부쩍 느끼게 되더라고요. 거울 앞에 서면 예전엔 안 보이던 주름이 자꾸 눈에 들어오고 피부 톤은 칙칙해지고 탄력도 점점 빠지는 느낌이었어요. 특별히 아픈 것도 아닌데 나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이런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친한 친구가 조심스럽게 이런 말을 꺼냈습니다. 너 세수하고 뭐 발라? 그냥 바세린만 바르지 않아? 맞아요. 전 정말로 세수만 하고 나면 딱 바세린 하나만 슥슥 바르고 끝내는 날이 많았거든요. 피부에 뭐가 더 필요하겠어? 이런 마음으로요. 그런데 그 친구가 말하더군요. 바세린은 그냥 바르면 별 소용없대. 한 방울만 섞어주면 피부가 달라진다더라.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어차피 비싼 화장품 쓰는 것도 아니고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따라 해봤죠. 그 결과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피부가 밝아졌네. 뭐 바꾸셨어요? 이런 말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처럼 피부 변화에 감동받은 사람으로서 바세린 한 방울 조합의 진짜 비밀을 여러분께 하나하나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 따라하라는 말은 아니고요. 정확한 조합, 올바른 사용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시니어 분들이 실천하기 쉽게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어머, 이걸 왜 이제 알았지? 정말 익숙하죠. 약국에 가면 1,000원, 2,000원이면 살 수 있는 제품. 손등이 트거나 입술이 갈라졌을 때 한 번쯤은 발라보셨을 거예요. 저도 어릴 때부터 추우면 바세린 발라라는 엄마 말 들으며 자랐으니까요. 그래서 그런지 나이가 들어서도 피부가 건조하거나 각질이 일어나면 바세린만 있으면 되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흔히 놓치는 게 있어요. 바세린은 보습제는 맞지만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는 제품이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확히 말하면 바세린은 수분을 밖으로 날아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뚜껑 같은 역할을 해요. 즉, 피부 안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있어요. 그걸 바세린이 지켜주는 겁니다. 그런데 수분 없이 바세린만 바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피부가 숨을 못 쉬는 것처럼 답답해지고 오히려 푸석푸석해졌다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실제로 어떤 날은 저도 왜 이렇게 피부가 뜨지? 하고 거울을 들여다본 적이 있었죠. 그때 알게 된 거예요. 바세린은 마무리 보습이지 시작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반드시 세수 후 수분을 먼저 채우고 그 위에 바세린을 살짝 덮어줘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피부에 영양과 생기를 더해줄 특별한 한 방울이 더해지면 피부가 달라지는 걸 정말 느끼실 수 있어요. 제가 처음 접한 건 비타민 E 오일이었어요. 처음엔 이름만 듣고 그게 뭔데 했죠. 그런데 이 오일이 피부 재생, 주름 개선, 탄력 강화에 아주 효과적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바세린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 손바닥에 비벼서 발라주면 피부의 쫀쫀함이 확 살아나요. 그날 밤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거울 속 제 얼굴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생기 있어 보이고 화장도 잘 먹고요. 두 번째는 꿀입니다. 우리가 먹는 꿀 말이에요. 꿀은 천연 보습제로 유명하고 항균 작용도 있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아주 순하게 작용해요. 저는 바세린에 꿀을 아주 소량 섞어서 눈가, 입가 같은 주름 부위에 발라봤어요. 처음엔 끈적일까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흡수되고 피부가 부드럽게 잠잠해졌죠. 여름엔 특히 알로에베라 젤이 최고입니다. 피부가 열받았을 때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고 쿨링감도 있어서 더운 날에는 이 조합 하나면 충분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예요. 특히 알로에베라와 바세린 조합은 피부 온도를 낮춰주면서 보습까지 책임져줘서 열감 있는 피부에 아주 좋습니다. 조금 생소하지만 정말 효과 좋은 게 로즈힙 오일이에요. 이건 미백 효과가 탁월하고 기미 잡티 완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기초 제품으로는 드물게 중장년층에게 딱 맞는 색소 침착 케어가 가능해서 저처럼 기미 걱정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티트리 오일은 피부에 트러블이 많거나 민감한 분들께 적합해요. 단 이건 무조건 희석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티트리 오일을 원액 그대로 바르면 자극이 강해서 오히려 피부가 붉어질 수 있어요. 바세린과 소량 섞으면 자극은 줄이고 트러블 예방 효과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바세린이 피부에 좋다는 이야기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분명 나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좋은 것도 제대로 써야 진짜 효과를 본다는 거 알고 계시요. 저도 바세린을 처음 쓸 땐 그냥 들어서 바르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냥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기름이니까 대충 바르면 되겠지 싶었던 거죠. 그런데 실수도 많이 했고 피부가 오히려 뒤집어졌던 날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실수하지 않도록 바세린 사용할 때 꼭 알아야 할 5가지 주의사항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햇빛과의 궁합은 나쁩니다. 며칠 전 일이에요. 바세린이 좋다고 해서 듬뿍 바르고 딱히 화장도 안 하고 모자도 안 쓰고 한낮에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갔는데요. 밖에서 조금만 걸었을 뿐인데 얼굴이 갑자기 화끈거리고 볼이 빨갛게 달아오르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어머, 햇빛 때문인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 바세린 때문이더라고요. 바세린은 자외선을 차단하는 기능이 없어요.
오히려 피부 표면에 기름막을 씌우기 때문에 햇빛이 강한 시간대에는 햇볕을 렌즈처럼 집중시켜 버릴 수 있어요. 결국 피부가 더 빨리 자극받고 심한 경우 화상처럼 붉어지거나 트러블이 생깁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낮에는 바세린을 바르고 외출하지 마시고 사용은 밤에, 즉 자기 전 슬리핑 팩처럼 바르는 방식이 가장 안전합니다. 둘째, 피부가 민감하다면 꼭 테스트 먼저. 제 친구 중 한 명은 평소에도 화장품 하나 바꾸면 얼굴에 뭐가 올라오는 타입이에요. 제가 바세린에 꿀을 섞어 쓰는 걸 알려줬더니 그날따라 너무 건조해서 한번 발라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 볼이 붉게 달아오르고 간지러워서 잠을 설쳤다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흔히 천연 재료니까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천연이라고 해도 내 피부에 안 맞으면 알레르기 반응이 생깁니다. 특히 꿀, 에센셜 오일 같은 건 사람마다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먼저 테스트해보는 게 정답이에요. 방법은 간단해요. 손목 안쪽이나 턱 아래에 살짝 발라보고 24시간에서 48시간 안에 이상 반응이 없으면 그때 얼굴에 써보세요. 셋째, 많이 바르면 효과가 좋은 게 아닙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이거 좋다니까 얼굴 전체에 바르면 더 좋겠지 하고 양볼, 이마, 목까지 듬뿍 바른 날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베개에 기름이 다 묻어있고 얼굴은 번들번들 모공이 막힌 느낌까지 들더라고요. 바세린은 워낙 밀폐력이 강하기 때문에 과하게 바르면 오히려 피부 숨구멍이 막힐 수 있어요. 이러면 뾰루지가 나거나 피부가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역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적당량이 아주 중요합니다. 콩알보다 작은 양, 손끝에 살짝 묻혀서 눈가, 입가처럼 주름이 많은 부위만 콕콕 찍듯이 발라주세요. 넷째, 혼합 재료는 무조건 그때그때 섞기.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귀찮으니까 미리 섞어놔야지 하시고 작은 통에 바세린이랑 꿀, 오일을 미리 담아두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꿀이나 천연 오일은 공기와 접촉하면 산화가 되기 쉽고 바세린 속에서는 세균이 번식할 위험도 있습니다. 특히 욕실처럼 습기 많은 공간에 뒀다간 겉보기엔 멀쩡해 보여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상태가 돼버려요. 꼭 기억하세요. 그날 사용할 만큼만 손등 위에서 즉석으로 섞어서 쓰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하고 위생적인 방법입니다. 다섯째, 세안할 때 반드시 꼼꼼하게 지우기. 이건 저도 한동안 몰랐던 부분이에요. 바세린이 워낙 잘 발리고 끈적이지 않아서 그냥 아침에 물세수만 하고 외출하곤 했는데요. 어느 날 오후 거울을 보는데 얼굴에 번들거림이 남아있는 거예요. 내가 바세린을 어제 발랐던가 싶었죠. 바세린은 일반적인 물 세안으로는 잘 지워지지 않아요.
오일처럼 피부에 남아있기 때문에 클렌징 크림이나 미지근한 물과 함께 깨끗하게 닦아내야 모공이 막히지 않고 피부 트러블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요, 화장품 가게에서 추천해주는 제품도 어쩐지 손이 안 가고 비싼 크림은 괜히 부담스럽게만 느껴졌어요. 그래서 늘 세수하고 바세린 하나만 바르거나 로션 하나 겨우 바르는 정도였죠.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친구 얼굴이 너무 환해 보이는 거예요. 화장도 안 한 것 같은데 윤기도 나고 뭔가 탄력 있어 보인다는 느낌? 너 뭐 썼어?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했더니 그 친구가 웃으며 한마디 했습니다. 나 요즘 바세린에 한 방울씩 섞어 쓰고 있어. 그 한마디가 제 피부 습관을 바꿔놓았죠. 이제부터 실제 사례예요. 딸이 엄마 화장품 바꾸셨어요? 하더라고요. 김은자 어르신은요, 입가와 볼 주변 주름이 점점 깊어지면서 사진 찍기조차 꺼리게 됐다고 해요. 매일 아침마다 거울을 보면서 내 얼굴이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지 하셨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딸이 해외여행 다녀오며 사다 준 비타민 E 오일을 보고 제가 추천한 바세린 조합을 시도해 보셨대요. 밤마다 세수 후 바세린 비타민 E 오일 한 방울을 눈가와 입가에 살짝 발라주셨답니다. 그러고 한 3주쯤 지나자 딸이 갑자기 물었대요. 엄마 뭐 바꾸셨어요? 얼굴이 매끈해졌어요. 그 말을 들은 순간 이게 진짜 효과가 있긴 있구나 하고 마음속에서 확신이 생기셨대요. 그 이후로는 하루도 빠짐없이 이 루틴을 지키고 계시다고 합니다. 두 번째 실제 후기입니다. 기미가 흐려졌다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박정자 어르신은요, 젊었을 때부터 기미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고 해요. 기미 크림, 미백 에센스 팩까지 정말 이것저것 다 써보셨지만 효과는 글쎄 하며 체념하셨던 분이었죠. 그런데 제가 추천해드린 로즈잎 오일 바세린 조합을 쓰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답니다. 매일 밤 세수하고 로즈잎 오일 한 방울 바세린을 섞어 기미가 있는 양볼 부위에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듯 발라주셨대요. 2달 정도 지나서 함께 모임에 나간 지인들이 어머 피부가 환해졌네. 김이 좀 옅어진 것 같아. 이런 말을 해줬다고 해요. 박 어르신은 그 말을 들은 날 이제라도 피부가 변할 수 있구나 싶어서 눈물이 핑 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습진처럼 갈라졌던 손등이 다시 부드러워졌어요. 정태순 어르신은 손등 피부가 약해 겨울만 되면 마치 종이처럼 갈라지고 피가 날 정도였다고 해요. 특히 손 세정제 많이 쓰는 요즘 같은 때는 피부가 더 예민해지셨다고요. 그런데 우연히 손주가 학교 숙제로 알로에베라 젤을 바세린에 섞어서 만든 핸드크림 실험을 가져왔는데 그걸 발라본 순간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하루 2번씩 손등에 바르고 나서 일주일쯤 지나자 거칠던 손등이 촉촉해지고 부드러워졌대요. 이젠 설거지할 때도 손이 덜 아프다고 하시면서 손주에게 덕분에 피부가 다시 살아났어라고 하셨다는 따뜻한 이야기도 전해주셨습니다. 피부과 의사 김소연 원장 소견. 바세린은 보습막을 만들어주는 매우 훌륭한 제품입니다. 하지만 단독으로 사용하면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막만 씌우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가 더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김 원장은 바세린을 사용할 때 피부 속에 수분을 채운 뒤 밀봉하듯 사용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오일이나 보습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셨습니다. 특히 비타민 E 오일이나 로즈힙 오일과의 조합은 중장년층 피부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으며 수분 공급, 보습, 잠금, 탄력 강화 순서로 접근하면 피부가 놀랍게 바뀔 수 있다고 하셨어요. 약사 한미숙 선생님 조언. 꿀이나 티트리 오일 같은 천연 재료는 오래 두면 산패되거나 세균이 자랄 수 있어요. 바세린에 섞어두는 경우 보관 환경에 따라 위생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한 약사는 특히 티트리 오일 사용 시 반드시 희석해서 소량만 사용해야 하며 피부 테스트 없이 바로 얼굴에 바르는 건 위험할 수 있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또한 바세린 자체는 안전하지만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클렌징 없이 반복해서 사용하면 모공 막힘, 여드름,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도 덧붙이셨어요. 나이가 들수록 거울 앞에 서는 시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요. 예전엔 하루에도 몇 번씩 거울을 들여다보며 머리도 정리하고 입술에 색도 한 번 더 바르고 피부에 뭐가 났는지 꼼꼼히 살피기도 했는데요. 요즘은 그냥 스치듯 보고 지나치죠. 거울 속 내 모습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이젠 늙었지 뭐, 피부 좋아져 봤자 뭐해. 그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그런데요, 진짜로 늙는 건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순간부터라는 말을 어느 날 들은 적 있어요. 그 말이 가슴에 오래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 한번 정리해 볼게요. 바세린은 보습을 잠가주는 마무리예요. 수분을 공급한 뒤에 발라야 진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냥 바르는 것보다 비타민 E 오일, 꿀, 로즈힙 오일, 알로에베라 젤 등 나에게 맞는 천연 성분을 한두 방울 섞으면 피부가 훨씬 더 건강해져요. 하지만 중요한 건 방법입니다. 햇빛 아래 사용, 많이 바르면 효과 좋을 거란 생각, 미리 섞어두는 습관, 처음 쓰는 재료는 꼭 테스트하고 매일 밤 자기 전 소량만 부드럽게 발라주는 것, 그리고 아침엔 반드시 클렌징까지 잊지 말기. 이 5가지만 지켜도 우리는 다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어요. 젊음이란 주름이 없고 피부가 탱탱하다는 뜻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가꾸려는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이라고 생각해요. 하루 3분 거울 앞에 서서 손끝으로 바세린을 살짝 떠서 얼굴을 쓰다듬는 그 순간, 사실 그게 바로 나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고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시간이 아닐까요? 피부가 좋아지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건 나도 아직 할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이 다시 피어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은 표정에 목소리에 행동에 조금씩 퍼져나갑니다. 어머, 얼굴이 환해졌네. 요즘 왜 이렇게 밝아 보여요? 이런 말을 들으면요, 피부만 변한 게 아니라 내 마음도 내 삶도 함께 바뀌고 있다는 증거예요. 자, 오늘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세안 후 수분부터 채웠나요? 바세린에 섞을 재료는 오늘 필요한 만큼만 준비하셨나요? 손목 안쪽에 테스트 먼저 해보셨나요? 많이 바르지 말고 꼭 소량만 살살 발랐나요? 바르고 나선 클렌징도 잊지 않으셨죠? 이 5가지만 지켜도 내일 아침 거울 속 내 얼굴이 조금 더 생기 있어지고 어쩌면 10년 전보다 더 예뻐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늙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가꿀 줄 아는 어른이 훨씬 멋진 거랍니다. 바세린 한 통, 오일 몇 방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 안에 담긴 건 나를 아끼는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시간은 절대 헛되지 않아요. 피부는 솔직합니다. 한 번도 거짓말하지 않아요. 정성 들인 만큼 분명히 반응이 와요. 단 조급해하지 말고 하루하루 차분히 바라봐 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아니 마음에 작은 변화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리 58 스튜디오 채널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딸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도 살짝 공유해 보세요. 그분의 얼굴에도 작은 기적이 시작될 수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따뜻하고 실용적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오늘도 반짝이세요. 감사합니다.